해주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구나. 위에서 해주는.
포즈를 찍어주시면 됩니다.
바로 가겠습니다.
다리를 조금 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벌리라고요?
아, 네.
더, 더, 더.
<laughs> 네.
이렇게 좀 들까요, 이렇게? 이런 자세 좋아하세요?
네.
아, 진짜요?
네.
그러니까 해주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구나.
해주는 거요?
네, 위에서 해주는.
받는 거.
<laughs>
동영상 촬영 됩니까? 하나, 둘, 셋.
제 허리에 있는 옷 좀 한번 올려보실래요? 만져도 돼.
포즈를 찍어주시면 됩니다.
아, 그냥 여기 소파에 앉아보시겠어요? 작가님, 제 허리 어때요?
하나, 둘. 잠시만요.
<laughs> 왜요, 왜요, 왜요? 저 오늘 보라색 입었는데 어떠세요? 보이나요?
아니요.
<laughs> 오늘 보라색 입었거든요. 뽀님은 언제 여자를 제일 벗기고 싶으세요?
지금이요?
아, 커지시면 안 돼요.
아니, 아니.
제 허리에 있는 옷 좀 한번 올려보실래요?
네?
이것 좀 올려보실래요? 만져도 돼.
하나, 둘, 셋.
자기야, 자기야, 나 어때? 약간 어떤 스타일 몸매 좋아하세요? 슬렌더? 육덕?
슬렌더랑 육덕 중간.
아, 그럼 저는 어떤 것 같아요?
혹시 선호하는 여성의 가슴 사이즈가 있으신가요?
제 손에 잡힐 정도면은.
아, 그걸 좋아한다고 하셨나요? 손 한번 봐도 되나요?
네.
엄청 크신데? 큰 거 좋아하시는구나. 제가 또 한 컵 하기 때문에.
아, 네.
<laughs>
잠시.
엉덩이 좋아하세요? 아니면 가슴 이쪽 좋아하세요?
저는
아, 진짜요? 혹시 저한테 추천해 주실 만한 자세 뭐 있나요?
일단 여기 앉으시.
이건가요? 약간 이런 건 어때요? M자, M자. 이렇게 앞으로 찍은 게 좋으세요? 엉덩이로 찍을 때가 좋으세요?
저는 앞으로.
아, 얼굴 보이는 거 좋아하시는구나. 약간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하는. 제가 이 자세가 약간 제 자신 있는 포즈거든요. 엉덩이 좋아하세요? 아니면 가슴 이쪽 좋아하세요?
저는 엉덩이.
아, 진짜요? 만져보실래요?
에? 아. <laughs>
<laughs> 너무 긴 거 같은데 그럼 뽀 너가 한번 좀 잘라볼래? 올려버릴까?
그럼 자를게.
응? 찢어주면 안 돼? 이렇게? 오! 오, 멋있어! 근데 뭐야, 나 할 말 있어. 오늘 티팬티 입었다? 오!
너무 짧은 것 같은데?
오! 오, 잘 자르는데? 오, 근데 진짜 약간 가위로 자른 거 같아. 어? 너 지금 내 팬티 <laughs> 잠깐만. 야, 너 뭐 하는 거야?
아니, 아니야. 이러고 있어.
뭐야? 뭐야, 잠깐만.
아니야, 이러면 안 돼.
나 잠시만요.
진짜 뒤로.
잠깐만. 방송사고!
빨리 해.
몸에 숨겨져 있는 스티커를 떼주시면 됩니다.
어디일 것 같아?
골반 쪽?
찾아봐. 안 알려줄 거야. 힌트가 될 만한 자리를 한번 취해볼까? 그러면은, 어? 어? 힌트를 너무 많이 준 것 같은데? 왜 봐, 뭐야.
아니. 내가 살짝 열어봐도 될까?
어, 당연하지. 아까 힌트 줬는데 안 봤나?
아, 여긴가? <laughs> 안 보이는데?
<laughs> 깊은 곳에 숨겨놨어. 확 제쳐야 돼. 약간 그 찢듯이.
어, 여기 있다.
빨리 해. 일단 미션 성공!
어,
우리 결혼할까? <laughs> 이건 약간 오피스룩인가? 아, 다녀올게. 어때? 여자친구가 이런 옷 입으면 어떨 것 같아?
결혼해야지.
아, 결혼, 책임질 거야? <laughs> 나랑 하면 하루에 몇 번까지 가능할 것 같아?
다섯.
5번? 뭐 좋다, 체력. 뭐 너는 강직도가 어떤 편이야? 난 강직도가 되게 중요한 여자거든.
카메라 정도.
아, 진짜? 이 정도? 너무 좋은데? 우리 결혼할까? 나 걔가 이뻐, 내가 이뻐? <laughs>
메이드로 한번
메이드로? 기다려. 입고 올게. 짠! 어때, 뽀야?
못 쳐다보겠는데? <laughs>
<laughs> 주인님. 주인님. <laughs>
청소시켜야 되나? <laughs>
옷들 중에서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? 많이 살이 보일수록 좋아하는구나. 좋아하는 AV 배우 있어?
있는데 이름을
나 걔가 이뻐, 내가 이뻐?
닮았는데
<laughs> 닮았다고? 그럼 나라고 상상해줘.
몸에 숨겨져 있는 스티커를 떼주시면 됩니다.
자, 한번 찾아봐.
<laughs> 너무 <laughs> 아, 아니.
왜? 들킬 것 같아. 어때? 보여?
아니.
봤어? 더 벌려야 되나?
하나, 둘, 어, 찾은 것 같아.
어, 찾은 것 같아? 와볼래? 아, 너무 빨리 찾으면 안 되는데?
떼도 돼?
아, 떼도 돼. 들어와. 아, 근데 잘 찾는데? 생각보다? 저 뺏겼어요, 스티커.
근데 둘, 셋.
아래서 찍어줘, 알았지?
아, 아래서? <laughs> 어디까지 내리게?
왜?
<laughs>
아니, 이거 힌트 주려고 하는 거야.
둘, 셋.
근데 눈치 아직 못 챘나?
어.
아, 그래? <laughs> 대놓고 보여줬는데? 나 오늘 팬티 무슨 색깔인 것 같아?
보라색?
짝대기로 입고 왔는데?
아, 그래? 검은색?
나 호피.
호피? 올려도 될 것 같아.
아, 그래?
<laughs> 혹시 스티커 어디에다 붙였어?
응. 너 다른 거 보느라 내 거 스티커 안 봤지?
어, 찾을 수 있을 것 같아.
진님, 망망, 와이, 와이. 오, 차가워.
어때? 목 안 쪼여?
어, 지금 딱 좋은 것 같아.
그래. 그럼 한 칸 더 쪼여볼까?
약간 쪼르는 거 좋아해.
아, <laughs>
진님, 망망, 와이, 와이.
어, 사진 찍을까?
아, 맞아. 사진 찍어야지.
<laughs> 찍을게.
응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제일 좋아하는 패티시는 어떤 거야?
나는 복장에, 응.
코스프레 복장? 그러면 지금 나 어떤 거 같아? 꼭 꼴려?
확인해볼래?
오, 오. 그러면은 때리는 걸 좋아해? 맞는 걸 좋아해?
맞는 것보다는
때리는 게 좋아? 난 맞는 걸 좋아해. 한번 때려볼래? 이거 맞지? 진짜 아픈 거 아니야? 그럼 잠깐만. 오, 진짜 아픈데? <laughs> 잠깐만. 한번 해볼래?
때릴게.
응? 오. 빨개지지 않았어?
아니, 조금, 응.
아, 그래? 좋았어, 방금. 이 정도 물 많은 여자 어떤 것 같아?
이 정도야?
뭐야, 우리 이제 저거 한번 써볼까? 이거 어디다가 쓰는 건 줄 알아?
알긴 알지.
나 이런 거 필요 없다.
왜?
난 물이 많거든. 물 많은 여자 어떤 것 같아?
넌 좋은 것 같아.
응. 어때? 이 정도 물 많은 여자 어떤 것 같아?
이 정도야?
물 많은 여자 좋아한다 그랬지?
<laughs> 너 흐를 것 같은데.
많이 많이 싸줄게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해서. 오.
어, 잠깐만.
어때?
어? 아니야.
오. 이거 좀 뭐 닮은 것 같지 않아?
아, 진짜 위험해.